안녕, 요즘 잘 지내? 오늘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. 너와 아이엔에프피라는 MBTI 들어봤지? 이 사람들은 정말 감성적이고 내향적이면서도 자신만의 세계를 가진 사람들이야. 그 감성을 가지고 있기에 다른 사람의 감정에 공감도 잘하고 좀 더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선호하지. 그런데 이 아이엔에프피들이 연애에서 가끔 소통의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더라고. 왜 그런지 궁금하지? 우리 같이 알아보자. 첫 번째 상황, 데이트 중 침묵. 아이엔에프피는 내향적이라서 가끔 말수가 적을 때가 있어. 예를 들어 상대방과 카페 데이트를 했다고 가정해보자. 상대가 오늘 하루 어땠어? 라고 물어봤는데 아이엔에프피는 마음속에서 여러 감정이 교차하지만 그걸 말로 표현하는 게 힘들어. 그래서 괜찮았어 라고 짧게 답할지도 몰라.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상대방은 아이엔에프피가 무관심하거나 거리를 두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어. 두 번째 상황, 갈등 회피. 또 다른 예로 연애 중에 상처받을 일이 생겼다고 상상해봐. 예를 들어 아이엔에프피가 상대방의 어떤 행동에 상처를 받았다고 하자. 그런데 아이엔에프피는 갈등을 피하려는 성향이 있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넘길 수도 있어. 시간이 지나면 그 상처가 더 커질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 상대는 왜 아이엔에프피가 갑자기 멀어졌는지 이해하기 힘들어해. 세 번째 상황, 표현 방법의 차이. 마지막으로 아이엔에프피는 자신의 감정을 매우 깊이 느끼기 때문에 상대방이 받은 감정을 그대로 이해해줄 거라고 생각하기 쉬워. 예를 들어 아이엔에프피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에게 작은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자. 그 선물이 아이엔에프피에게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. 그런데 상대가 그걸 그냥 고맙다고만 하고 지나치면 아이엔에프피는 실망할 수 있어. 반대로 아이엔에프피가 표현되지 않는 깊은 감정을 가진 경우 상대가 그것을 잘 이해하지 못할 때 서운할 수도 있어. 그래서 아이엔에프피와 연애를 할 때에는 서로의 감정과 생각을 공유하는 게 정말 중요해. 그렇지 않으면 오해가 생길 수 있거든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모든 아이엔에프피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. 사람마다 성격도 다르고 상황에 따라서도 다르게 행동할 수 있어. 아이엔에프피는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상황을 처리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특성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게 중요해. 그리고 상대방 역시 소통의 훈련이 필요해. 그러니까 엠비티아이만으로 상대방을 판단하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지. 결국 모든 관계는 서로의 이해와 신뢰를 기본으로 해야 한다는 걸 명심해줘.